뭔가 설레. 나 지금 지하로 내려간다는 거에 매우 설레고 있어. <laughs> 오늘 저와 함께할 차입니다. 동생과 엄마 집에 겨울 이불을 가지러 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원래 갈 때는 제가 당연히 운전을 하지 않고 저희 동생이 하거나 지하철을 타거나 그렇게 하고 가는데, 오늘은 촬영 겸 운전 연습 겸 처음으로 제가 운전을 해서 가보겠습니다.
드라이브를 안 뒀잖아. 진짜 괜찮겠어?
잘해. 일단 하면 잘해.
응, 들어가.
들어가. 네.
아니지, 아니지.
죄송합니다.
우리 왼쪽 봐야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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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번 내부순환로로 가야지.
어디? 여기? 저거? 아무도 안 와.
조심, 조심! 가, 가, 가. 응.
죄송해요.
우리 일단 목표 버킷리스트고 나발이고 집까지 무사히 도착하는 거를 목표로 잡자.
집까지? 오케이.
응. 이제 8km 동안 직진이야. 차선만 맞추고 너무 빠르지만 않게 가. 한 60에서 70 사이. 자, 이제 인터뷰를 해볼까?
<laughs>
면허를 언제 따셨나요?
저는 면허를 21살인가? 좀 빨리 땄던 것 같아요. 제가 대학교 1학년을 엉망진창으로 보내가지고 대학교에 마음을 못 두니까 너무 할 게 없는 거예요. 심심하잖아. 그래서 면허를 땄지.
속도 줄이지 마세요.
아, 네.
네. 왜 자꾸 브레이크를 밟는 건지.
말을 <laughs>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.
말을 하셔도 브레이크를 잡지는 마세요.
말을. <laughs> 네. 그래서 땄는데 그 뒤로 7년간 장롱 면허였어요.
네.
면허를 따놓고서 면허증을 가지러 안 간 거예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내 생각엔 너무 무기력하고 약간 뭔가 그렇게 의욕이 별로 없었어. 그래서 내가 언제 면허증을 찾으러 갔냐면요. 28살인가 29살인가? 별로 지금 안 됐는데 갔을 때 내가 뭐라고 <laughs> 변명을 했냐면, 아, 제가 면허를 따고 갑자기 유학을 <laughs> 가게 돼가지고요.
진짜로? 너무 부끄러워.
그렇게 했어. 그랬더니 선생님이, 아, 이렇게 늦게 오시면 안 된다고, 그때랑 지금이랑 운전 실력이 어떻게 됐는지 알고 면허증을 줄 수 있겠냐고 굉장히 합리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, 아, 그렇죠. 그랬는데 젊으신 분이고 하니까 드릴게요 라고 해가지고 좀 혼나고 받았어.
그분이 실수하셨네.
응.
오른쪽 처음 본 것 같은데? 소름 돋았어, 그래서.
그리고 오른쪽을 보고 가야지 가고 보면 안 된다.
<laughs>
<laughs> 진짜 너무 불안해. 어떡하지?
혼자 갔으면 어쩔 뻔했냐?
말이야. 운전이란 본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?
어렸을 때 그렇게 면허를 따려고 했던 이유가 저는 원래 뭔가를 못하는 걸 좀 못 견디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지금 되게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의아하시겠지만 그게 무슨 의미냐면 내가 20살짜리 뭔가 운전도 못하는 애기처럼 보여지는 게 나는 좀 싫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운전이라는 건 내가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과 못하는 거는 되게 차이가 크잖아. 그러니까 나는 좀 미숙해 보이고 싶지 않은 어른, 그러니까 애어른이었어. <laughs>
오늘 여러모로 어진의 운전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모든 운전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.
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죄송합니다. 아까 특히 그 BMW님께.
BMW. 말이야.
엄마 집에서 이불이랑 뭐랑을 잔뜩 가지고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, 어우, 커피 나이스. 집에 돌아가는 길인데 결국 운전대를 뺏겼습니다. 지금은 비록 운전대를 뺏겼지만 집에 잘 가고 있으니까 저는 오늘의 아주 소소한 성취를 즐거워하면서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행아!